자, 하늘 1번지 쉼터에 고기 굽고 있습니다. 고기, 기기. 아, 집사님하고 권사님 두 분이 22명 먹도록 지금 열심히 굽고 있습니다.
고기 더 드릴까요, 고기? 보세요. 들어줘 보세요. 제가 한번.
야, 침이 넘어가지 않습니까?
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.
얼마 안 남았네요.
아, 멋집니다.
아이.
음식하고 이렇게 잘 좀 해주세요.
그래도 보이스피싱 있잖아요. 보이스피싱. 무슨 뭐 결혼식 한다 하고 뭐
저 한번 보세요. 음,
동영 동, 동영상입니까?
말씀 한마디 하시죠. 동영상입니다.
맛있습니다.
많이 잡수세요.
어, 이거 막.
언제 올지 모릅니다.
정성이 깃들어서 훨씬 맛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.
너무 맛있습니다.
네.
동영상입니다.
비도 오다가 멈추네.
다섯 시, 일곱 시, 뭐 이래.
아,
예쁜 집사님 예쁘게 찍어주세요.
감사합니다. 회장님 한 말씀 해주시죠.
<laughs> 너무 맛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저절로 넘어갑니다.
이 환경이 완전 너무 맛있어요. <laughs> 너무 아름다워요.
환경이 맛있다.
얼마 전에 라오스 갔다 왔거든요.
환경이 약,
눈으로도 드시고 입으로도 드시고.
야, 거기는 진짜 고맙다.
예, 너무 맛있어요.
라오스. 완전 통일도 되는 거야. 근데 한국 사람 딱 가니까 많이 갔대.
아주 잘 찍, 아주 잘 구우십니다.
어우, 지글지글. 예.
얼굴은 자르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아직 고기 굽는 정성이 대단하십니다.
두 번째 거는 더 맛있습니다.
어, 예. 아, 네.
많이 가져가세요. 다시 가져오면 돼. 자, 더 들어요. 다시 가져올게. 그거 다 들어요.
여기 많이 있어요.
여기 볶음밥 전문가가 많으니까 밥은 볶음밥 해드리겠습니다.
응,
맛있어요.
네.
감사합니다.
다시 한번 왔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고마워해.
수고 많습니다.
저쪽으로, 예, 저쪽으로.
뭘 드셔도 다 맛있습니다.
감사합니다.
예, 많이 드세요.
저는 오늘 올 때 이게 막 뚝인 줄 알았거든요. 그래가지고 아 그래서
시골길은 거의 다 대길이니까. 여기 이제 올라오는 여기가 좀
예.
발에 직, 직선이 아니고 오다가 우에서 탁 틀어버리고. 그래가 일부러 또 깔판도 됐어. 철판.
아, 밑에 내려오셨다.
공사해가. 우리 올라오면서, 아, 저 차가 분명히 하루 1번이 안 타겠다.
근데
음. 그런 이야기 했어. 이야기 했는데, 전화가 오셨어요.
아니 임플란트를 했지 이게 잘 안 씹혀.
우린 또 뒤에 오시는 저분이 틀림없이
권사님 대구도 사모님이 김소선 사모님이 아니고 예.
차를 중간에 내려서 저 차를 타고
자, 이제 볶음밥 준비를 합니다.
와, 지글지글.
아, 먼저 김치 볶습니다. 김치.
모르는 다 따라합니다.
자, 그 다음에 돼지고기 자른 거, 잘게 썬 돼지고기.
떴습니다. 네.
이거 이거 목사 멋지다 생겼어요.
밥 넣습니다.
볶음밥의 달인입니다. 잘 보십시오.
진짜 잘하시네.
대한민국 볶음밥 챔피언.
잘해내.
아, 보세요. 막 김이 무럭무럭 나니까 입에 막
하늘 1번지,
갑니다.
침이 줄줄 흐르지 않습니까?
하늘 1번지 볶음밥.
요리사.
와, 보세요. 멋집니다. 여기다 이제 참기름에다가 깨소금 놓으면은 사람 막 죽입니다.
김가루도 넣어야지.
살립니다.
아,
응.
김가루도.
김가루, 예, 김가루도 넣고, 김가루 없고, 예, 김가루는 없답니다.
살립니다. 김가루 없습니까? 사갖고 김 찍어 먹는 것도 없으시죠?
김밥. 교회 안에서도 그렇게 했
자, 야채.
아따.
맛있게?
철판 볶음밥.
근데 이장 목사님도 우리 목사님 하도 일을 많이 하니까 따라가서 다니고 은퇴와 동시에 그 현지 수고해가지고 조금만 하고
사모님 네네. 그 밥이 안 묻히거든. 참기름 있어요, 밥이 안 묻히죠.
혹시 그거 저, 내당, 내당 옆에.
하고 하겠지.
김영규 목사 전화
조금 나오 그래야 누군지 알지. 아니, 알, 알듯 말듯.
그만뒀어. 지난번에 석광희 목사님도 있잖아요.
고기 먹을 때.
박수
간을 좀 제가 보겠습니다.
막 우시는데 김수호 목사 있잖아요. 옆에 사람.
따봉, 따봉,
아, 그래.
내가 그 또 왔다.
조금만 더 넣을게요. 따봉.
확실합니다. 사모님은 막 울고 막 펑펑 우는 거야 사모님은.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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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막 우리 목사 안 했으면 좋겠는데 이거 확실합니다.
너무 많다.
근데 그때 8천만 원 날렸거든. 그리고 또 8천만 원 또 날렸어.
아이고, 아이고, 예, 감사합니다.
조금씩 더 조금.
그까지
응.
하나님 깨끗한 마음으로.
먹고 또 먹어야 돼. 남으면 안 되니까.
응?